네, 안녕하십니까. 음, 오늘 이천이십사 년도 구월 오일입니다. 이제 추석이 한 열흘 정도 남았죠? 추석 연휴가. 자, 하여튼 뭐 구월달은 푹 쉬시고요. 오늘은 제가 좀 요즘 많이 시끄러운 게 좀 있어요. 시끄러운 게 좀 있는데, 음, 이게 보니까 산업인력공단 직원이 이게 좀 문제가 많은 것 같아요. 얘네들이 칠십오 회 때 또 거짓말을 하더니 칠십육 회 시험 때도 수험자들한테 거짓말을 하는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그렇게밖에 판정이 안, 판, 판별이 안 됩니다. 뭐 수험자들이 뭐 어리석다고, 응? 뭐 아무것도 모른다고, 완전 뭐 수험자들을 속이고 있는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왜 그런지 말씀드리고, 그리고 그 산업인력공단 이사장 그 이유, 이우영 씨 있잖아. 어? 당신 직원들 똑바로 교육을 시켜요. 어? 그 당신 직원들 똑바로 교육시키고 수험자들한테 헛소문 퍼뜨리고 속이지 말라고 그래요. 어? 그렇게 해야지. 아니, 이사장이라는 사람이 직원들을 그따위로 교육을 시켜서 시험장에 내보내가지고 수험자들을 그렇게 속일까? 어? 그리고 각 그 전기협회들 있잖아요. 그런 말 나오면 내가 알려줄 테니까 아주 산업인력공단 직원 잡아다가 있잖아. 잡아다가 어? 처벌까지 시켜요. 그거. 어? 그렇게 해야 돼. 명예훼손을 쉽게 해가지고 확 해버려야 돼. 그놈들. 그렇지 않고서는 이 문제가 해결되지가 않는다고 보니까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뭐 예를 들어서 보면은 지금 산업인력공단 이 구성 인원이, 그러니까 시험장에 들어가는 구성 인원이 네 명이 들어가요. 다섯 명이 들어갈 때도 있습니다. 한 명은 산업인력공단 지사 쪽에서 나온 직원이고요. 그 다음에 이 검사를 하는 외부 쪽에서 이제 검사를 하는 사람이 이제 검사하는 사람 일, 이 이렇게 되어 있고, 근데 시험장에 이제 보조 인력이라고 그래가지고 시험장 측에서 한 사람이 이제 예, 제공이 됩니다. 그래서 보통 이렇게 네 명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다섯 명일 때도 있어요. 자, 그런데 이제 과거에는 감독관이 한 명이 했었어요. 원래 감독이라는 건 한 명이 하는 겁니다. 뭐 공사를 해보든 뭘 하든 감독은 항상 한 명인 거예요. 근데 어, 이렇게 해서 감독이 한 명이고 검사자, 검사위원 일, 검사위원 이, 그리고 관리요원이라고 해서 시험장 보조 인력이 이렇게 해서 하나 들어가서 이렇게 하는 게 원래 이게 맞는 거예요. 이게 과거에. 그런데 갑자기 한 육십이 회인가 그때를 기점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바뀌어요. 관리위원 한 명이고 감독위원 일, 감독위원 이, 그 다음에 관리요원 이런 식으로 바뀌어요.
야, 그게 희한하다고. 그러니, 아니, 어떻게 감독이 둘이 있을 수가 있을까? 어? 시, 이, 이 시험장 한 곳에 감독은 한 명인데 두 명을 놔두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거기에 이제 산업인력 지사 쪽에서 온 관리위원이라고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시험장 보조 인력 일 위는 관리요원이라고 해서 그 시험장에 제공이 되는, 어, 시험장 왔다 갔다 하지. 얘가 이제 문제를 많이 빼돌리지. 그죠? 이 사람이 예, 시, 예, 문제를 빼오고 막 그 정보 빼고 막 그러는 거야. 왔다 갔다. 그리고 또 자기 수강생들 있잖아. 막 전선 몰래 주고 부족하다 막 주고 부분 갖다 막 주고 막 그래. 그래놓고 그렇지 않은 사람은 안 주고 그러잖아. 이, 이 부정을 많이 일으키는 게 관리 요원이 많이 그러죠. 이 사람들은 외부에서 오니까 좀 잘 모르는 사람이 있고, 이걸 또 오래 한 사람들 중에서 좀 부정을 일으키는 사람이 있고. 근데 지금 문제점이 보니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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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자들, 산업인력공단 지사 쪽에서 나온 요 직원 있지 않습니까? 현재는 관리위원이라고 하죠. 요 사람이 좀 문제가 많은 것 같아요. 자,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칠십오 회 때 경남 쪽에 있는 폴리텍 시험장에서 시험장에서 산업인력공단 지사 쪽에서 나온 이 직원이 감독관을 이렇게 옆에다 놓고서 수험생들도 이제 다 들으라고 옆에서 수험생이 들어서 알려준 거거든요. 뭐라고 하냐면은 한국전기기술인협회에서 어? 한국전기기술인협회에서 전기기능장 시험을 어렵게 내라고 자꾸 항의를 한다 라고 말을 했대요. 지사 쪽에서. 에? 나 그거 보고서 참 웃겨가지고, 그게 뭐, 아니 지사 직원이 이걸 어떻게 할까? 응? 본부, 본부에 이제 그 산업과 본부의 출제팀이나 이런 데 있다고 그러면 그 사람들이 그 민원을 받아가지고 또는 뭐 전화를 받아서 그걸 알 수가 있잖아. 근데 지사 쪽에서 민원이 안 들어가는데, 지사 쪽에서 민원이 안 들어가요. 지사 쪽은 몰라요. 그렇죠? 그런데 어떻게 안다고, 지가 어떻게 안다고 한국전기기술인협회가 전기기능장 시험을 자꾸 어렵게 내라고 항의를 한대요. 그렇대요, 진짜. 근데 그래서 야, 이거 말이 안 된다. 한국전기기술인협회가 왜 전기기능장 시험을 어렵게 내라 뭐 한다 이렇게 그 말할 리가 없잖아. 어? 이유가 뭔데? 뭐 한국전기기술인협회가 뭐 전기기능장 뭐 싫어하나? 난 그렇게 생각 안 해요. 아무리 싫어해도 그렇지 전기기술인협회가 어? 전기기능장 시험을 어렵게 내라고 그렇게 항의한다고 해서 그거를 얘기를 듣고서 산업인력공단이 어렵게 낸단 말이야? 말이 안 되는 거지. 이건 앞뒤가 하나도 안 맞아. 이렇게 할 이유가 없어, 내가 봤을 때. 근데 그 산업인력공단 그 지사 쪽에서 나온 직원이 감독관한테 그렇게 말을 했다라는 거야. 이상하더라고. 수험자들은 그 얘기 들은 대로 얘기를 해주니까 이 사람들이 수험자가 거짓말할 리는 없잖아. 그쵸? 어.
말도 안 되는 얘기지. 근데 이게 그런다니까. 그게 지사 쪽에서 나온 산업부 담당 직원이 그렇게 말을 했다라는 거예요. 근데 또 요 앞전에 이제 칠십육 회 시험 때는요, 경기도의 땡땡 폴리텍 시험장에서 산업인력관리공단 직원이 수험자들에게 간이 책상과 바퀴 달린 그 앉은뱅이 의자 있지 않습니까? 이걸 못 사용하게 뺏었대요. 뺏으면서 뭐라고 그랬냐면은 수험자들이 민원을 내서 규정이 엄격해지는 것이다. 그래서 공정하기 위해서 제재를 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을 했대요. 그러니까 이상하잖아, 말이. 그잖아. 뭐, 물론 뭐 수험자 지참 준비물 목록에 간이 책상과 바퀴 달린 앉은뱅이가, 앉은뱅이 의자가 없기 때문에 뺏는 건 맞아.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게 맞아. 수험자 지참 준비물 목록에 거기 있는 것만 가져오고 다른 거는 못 사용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간이 책상과 바퀴 달린 앉은뱅이 의자는 사용을 금지하는 게 맞습니다. 그렇게 하는 게 맞는 것이지. 왜 수험자들의 민원을 탓하냐 이 얘기요. 그러면 지사 쪽에서 나온 이 직원이 수험자가 민원을 낸 거를 갖다가 수험자들이 민원 낸 거를 알 수 있습니까? 알 수 있냐고요. 아, 국민신문고에다 민원 냈다. 아니면은 산업국가 본부에다 전화 걸어서 그렇게 얘기, 얘기를 했다. 어? 하는 것을 갖다가 지사 쪽에 있는, 경기도 지사 쪽에 있는 직원이 그걸 알 수 있냐 이 얘기야. 민원 내용을. 말도 안 되는 얘기죠? 응? 그 내가 보니까 이거는 뻥이야, 뻥. 이거는 이 말은 이 말은 그냥 갖다 붙인 거야, 얘네들이. 거짓말 하는 거지, 한마디로. 아니, 지사 직원이 민원의 내용을 알 수가 없는데, 어? 본부 애들만 알 수 있는 거야, 본부 애들만. 어? 지사에서 민원 처리를 하지는 않잖아요, 지사에서. 어? 시험장 준비만 하고, 준비만 하고, 어? 그, 저기, 검정한 다음에 채점해서 올리는 건데, 응? 그렇잖아. 어? 수험자들이 민원을 어떻게 하냐, 이 얘기요. 말이 안 되죠? 그러니까 이 지사 쪽에서 나온 이 직원들이 지금 거짓말을 하고 있는 거지, 한마디로. 뻥을 치고 있는 거야, 한마디로. 그렇게 해서 속이는 거예요. 그리고 수험자들이 민원을 냈다고 그러면은, 민원을 냈다고 그러면은, 생각을 해보세요. 타당하다면 받아들이는 거고, 타당하지 않다고 그러면은 안 받아들이는 겁니다. 그런데 거기 뭐 수험 봤더니 뭐 수험자들이 민원을 내면은 뭐 어떻게 다 그렇게 처리를 하는 것처럼 말을 하고, 그죠? 그리고 민원을 수험자들이 내는 게 대부분 아닙니다. 누가 많이 내느냐면 학원 쪽에서 많이 내. 학원, 공방 이런 애들이, 운영하는 애들이 많이 냅니다. 자기들의 이익, 이익을 위해서 그 짓을 많이 합니다. 수험자들은 그 민원 내는 사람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어? 학원이나 공방 이런 데 관련돼 있는 애들이 가장 극심하게 민원을 많이 내가지고 아주 그 난리를 치죠. 네? 걔네들이 그 이익을 위해서 그러는 거예요. 시험을 바꾸고 바꾸고자 그렇게 하는 것이지. 그리고 민원을 설사 냈더라도 지사 쪽에 있는 직원들은 알 수가 없습니다. 알 수 없는 구조로 돼 있어. 안다고 그러면 뭐 돼요? 본부 직원이 알 수 있는 거예요. 산업 울산에 있는 본부 직원이 알아서 거기서 민원 처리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알지도 못하는 지사 쪽의 직원이 이런 말을 한다? 이게 거짓말이지, 생각을 해봐. 거짓말. 이것도 거짓말. 봐봐. 상식적으로, 아니 아무리 이렇게 해서 수험자들이 아무리 멍청이라고 수험자들이 이렇게 속이면 되겠습니까? 아, 기분 나쁜 거지. 응? 여러분 속지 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속지 말라고. 이 산업인력공단이 원래 내가 범죄 비리 집단이라고 했잖아. 얘네들은 그 국가기술 자격 검정을 평가할 수 있는 이, 이 뭐예요? 기관으로서 자격을 이미 상실했다고 봐요. 수험자들한테 속이기나 하고 이러지. 뭐 이게 뭐 하는 거예요 도대체. 이거 이렇게 한다라는 게. 음? 이렇게 해서 거짓말하고 속이는 것은 정말 내가 봐도 자격 검정 평가 기관으로서 잘못된 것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야. 아니 내가 아무리 봐도 민원이라는 거는 본부 애들만 알 수 있는 건데 지사 애들이 뭐 지들이 처리하는 것도 아닌데 왜 그거를 응? 그 뭐 지 뭐 수험자들이 민원에서 규정이 엄격해지는 것이니까 공정하게 제재한다. 이 말이 안 되잖아. 이걸 말을 했다고 하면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지. 예? 간이 책상과 바퀴 달린 앉은뱅이 의자를 금지해야 됩니다. 어? 수험자 지참 준비물 목록에도 에, 그 목록에 있는 것 이외에는 가져올 수 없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 에, 간이 책상과 바퀴 달린 앉은뱅이 의자는 목록에 없기 때문에, 수험자 지참 준비물 목록에 없기 때문에 에, 사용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지. 아니 수험자가 민원을 해서 규정이 엄격해지는 것이다. 그래서 공정하게 제재를 한다? 이거 말이 안 되잖아. 앞뒤가 하나도 안 맞아 걔네들은. 논리적으로 앞뒤도 안 맞고 여러분들 속이고 있는 거예요 이건. 그렇죠. 제 말을 들어보시니까 제 말이 맞죠. 아니 생각해보면 그러면은 다른 데 시험장은 간이 책상과 바퀴 달린 앉은뱅이 의자를 허용을 했어요. 그러면 생각을 해봐. 산업인력공단 본부에서 어? 간이 책상과 바퀴 달린 앉은뱅이 의자를 금지하라고 지시하지, 지시를 거기만 내렸다라는 거야. 이 경기도 포, 경기도에 있는 이 땡땡 폴리텍 시험장만 어? 간이 책상과 바퀴 달린 앉은뱅이 의자 거기만 금지하세요. 이렇게 말을 했겠어요? 말이 안 되죠? 네. 산업인력공단은 그런 말 한 적이 없어요. 그런 말 한 적이 없고, 그냥 이 산업인력공단 직원이 꼭, 어, 얘가 이제, 음, 비꼬, 뭐, 어? 뭐 아주, 얘, 이, 이 직원이, 요, 요 직원이 일부러 이 짓을 한 거야. 일부러 해놓고 말을 이따위로 한 거지. 말을 함부로 한 거지, 한마디로.
응? 이게 얘하고 얘는 전혀 맞지가 않아. 맞지가 않은데 그런 식으로 말을 해가지고 수험자들이 이제 민원을 내지 말라. 아니, 왜 잘못됐으면은 민원을 내야 되는 게 맞는 거 아니야? 어? 그런 것인데 괜히 뭐 여러분들 힘들게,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면 민원 내고 항의하면은 여러분들 앞으로 힘들게 할 테니까 민원 내지 말라는 거야. 민원 처리하기 싫다 이거지, 한마디로. 싸가지가 밥 말아먹은 놈이지, 한마디로. 이 산업인력공단 이 직원 나, 직원 놈은 이 잘라버려야 돼, 내가 보니까. 예? 어떻게 이런 놈이 국가기술 자격 검정을, 예? 그걸 거기 들어가가지고 그걸 하고 있냐, 하고 자빠졌냐 이 얘기야. 이게 정말 잘못됐지, 한마디로. 어떻게 저런 놈이, 저런 놈이, 예? 그, 저기 말이야, 관리위원이라고 들어가가지고 감독관 두라고 해가지고 그걸 하고 있냐, 이 얘기야. 응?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말을, 말은 뜻은 그래. 여러분들 민원 내면은 앞으로 가만두지 않겠다. 제재를 더 가한다. 그런 뜻이 되는 거지, 한마디로. 아니에요, 여러분들요? 그죠? 그리고 이런 없는 소리하고 한국전기기술인협회가 왜 전기기능장 시험을, 어? 어렵게 내라고 했다고 해서 그렇게 했다고 산업인력공단이 그 말을 듣고서 어렵게 내요? 말 같지도 않은 소리지. 하나도 맞지가 않는 거야. 어? 내가 그래가지고 지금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산업인력공단 직원, 직원들이 지금 문제인 거야. 얘, 얘네가 지금, 지금 심각한 애들이 좀 있어. 지금 보니까. 어? 그래서 이, 이게 정말 문제가 되고요. 그 협회 있잖아요. 전기 관련 협회 있잖아. 한국전기기술협회, 그 다음에 한국전기공사협회, 그리고 한국전기기능장협회라고 막 있잖아. 사단법인 받아놓은 데 있잖아. 전부 다. 물론 이제 그 산업인력공단도 사단법인입니다. 얘네 공무원 아니에요. 일반인들이에요. 근데 이런 협회들 있잖아. 전부 다 나서가지고 이 산업인력공단 직원이 그 따위로 말을 하고 돌아다닌대. 이 지사 쪽에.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거 엄하게 여러분들이 이 협회에 있는 사람들 있잖아. 협회에 있는 협회 이 간부들 있잖아. 책임자들은 이 산업인력공단이 이런 짓을 하지 못하게 해야 돼. 어? 이 협회를 음해하는 거지, 한마디로. 내가 봐도 협회들이 그렇게까지 할 일 없어. 근데 왜 이런 말이 자꾸 나오냐 봤더니 그 근원지가 그 산업인력공단 지사 쪽에 직원들이 시험장에 들어가가지고 그 짓을 하는 거야. 다 수험자들 다 들으라고. 일부러. 그럼 수험자들이 나한테 얘기를 안 하겠어? 다른 사람들 얘기 안 하겠어? 다 흘러 들어오는 거야. 어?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협회도 나서서 강력하게 얘네들 못하게 제재를 하고 아주 그런 말 한 놈 잡아가지고 있잖아. 엄하게 다스려야 돼. 유언비어 퍼뜨리고, 어? 헛소문 퍼뜨리고, 엄하게 해야 된다고. 응? 정말 잘못된 거지, 한마디로. 이 말을 희한하게 해, 얘네들이. 보면은, 이거는, 내가 봐도 참, 야, 이거는 제대로 되질 않았다. 그런, 잘못됐다고 봐요, 나는 이거 보면은.
그래서 그, 그 산업인력공단 이사장 있잖아요. 이우영씨. 당신 직원들 똑바로 교육시켜서 수험자들한테 헛소문 퍼뜨리는 거 속이지 말라고 하세요. 예? 내 이거 진짜, 예, 이 제목을 그렇게 해야 되겠어. 이걸. 어? 그렇게 해야지. 이게 뭐예요 도대체. 응? 이건 아니라고 봅니다. 내가 봐도. 이거 정말 잘못됐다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러니까 저기 어, 앞으로는 시험장에 들어가는 그 사람들이 그 감독관이라든가 감독위원회 둘 있죠? 그리고 또 관리위원이나 산업공단 직원 있잖아. 얘네들. 얘네들 있잖아. 얘네들. 말 조심해야 돼. 말 조심. 말 조심하고 공정하고 엄격하게 하는 거야. 그리고 편의시설은 다 제공할 수 있으면 제공할 수 있는 것만 딱 제공하고 아닌 건 아닌 거야. 어? 그리고 시험장 규격은 통일화시키고 규격화시키고 이렇게 하는 게 맞는 것이지. 아, 중구난방 뭐 지멋대로 막 하니까 사람들이 책상 가져가지, 어? 의자 가져가지. 이게 뭐예요 이게 도대체. 제공을 안 하니까 그렇게 된 거 아니야. 제공을 안 하니까. 어? 보니까 왜 제공하는가 안 하는가 봤더니 원래는 그게 제공하는 게 맞는 거거든. 시험 기자재야. 기자재로 들어가 있는 거야 그건. 그런데 왜 제공을 안 하나 봤더니 시험장 측에서 그 파손될까봐, 긁힐까봐, 책상 그 긁힐까봐 그걸 뺏어버린 거더라고. 아, 그럼 되겠냐 이 얘기야. 그러니까 그런 걸 가져가지. 이런 걸 가져가서 어, 문제가 생기는 거 아니야. 이거 간이 책상과 바퀴 달린 앉은뱅이 의자를 가져가서 지금 못 가, 이거를 못하게 커트를 한 거 아니야 지금. 그러면서 말하는 게 수험자들이 민원을 해서 규정이 엄격해지는 것이다. 그래서 공정하게 하기 위해서 제재를 한다고? 그럼 다른 시험장들은 왜 그걸 허용하게 했냐 이 얘기요. 했냐, 했냐 이 얘기요. 말이 안 되는 거지 한마디로. 그러니까 참 얘네들 하는 거 보면 사람을 다 속이는 거야 이게. 어? 그러니까 그 이사장, 어? 산업권 이사장, 당신 직원들 똑바로 교육을 시켜서, 어? 수험자들한테 헛소문 퍼뜨리는 거 속이지 말라고 하세요. 수험자들이 뭐 바본 줄 아냐? 어? 바본 줄 압니까? 어? 수험자들 절대로 어리석거나 바보 아닙니다. 조그만한 가지고서도 얼마든지 막 정부에다 항의하고 싸우고 그래요. 하는 사람은 해요. 어? 어리석, 진짜 멍청한 사람이라 그 당하고 있는 거지 그렇지 않은 사람들 많아요. 어? 그러니까 이사장 당신이 똑바로 교육시켜서 내보내세요. 그, 그리고 그 이 말, 이 말한 놈들 있잖아. 이게 찾아가지고 요 두, 두 놈 있잖아. 두 놈. 얘네들은 아주 저기 말이야. 징계 매겨가지고 딴 데로 보내버려요. 어? 이런 것들. 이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고 있어, 이런 거요. 그렇게 하면 안 되지. 그지?
똑바로 하세요. 자, 그러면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아, 여러분들 이제 구월 달은 편히 쉬시고요. 어, 시험이 이제 끝났지만은 정리할 건 정리를 해야 되니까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고, 다음에는 이제 더 좋은, 더 나은 시험을 볼 수 있도록, 어, 이렇게 개선해 나가도록 이렇게 하죠. 자, 그러면은 감사합니다.